안녕하세요, 최마루입니다. 오늘은 시합 당일이고 몸 상태는 제일 베스트예요, 지금까지는. 그래서 잘 하고 오면 좋겠죠, 결과도. 스킨도 잘 붙어가지고 컨디션도 좋습니다. 오늘 어쨌든 빨리 준비하고 나가야 돼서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어제 이건 탄 작업한 건데 친구가 어제 도와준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가서 한 번 더 탄 바르고 아침 시합이라 빨리 가야 돼요. 파이팅. 파이팅.
선생님 등도 지금 엄청 올라옵니다.
등 한번 더 등 한번 더 보여줘.
너무 힘주지 마. Good, good. 화이팅!
네, 수고하셨습니다. 22번, 20번 스위치.
오케이! 20번! 오른쪽, 오른쪽!
14번, 26번 스위치.
나이스! 보여줘야 돼! 20번 좀 좋다! 야, 뒤로 가!
릴렉스. 선수 간격을 넓혀주세요. 20번, 21번 스위치.
오케이! 센터 죽여! Last, last! 오케이! 20번 좋다!
소감이 어때?
아주 좋아요. 체급전 끝났습니다.
11번,
이제 순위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센터에서 끝났긴 했는데
1등.
19번, 13번 스위치.
또 만족합니다.
오픈 클래스 A 부문 5위 14번 이수용 선수.
4위 22번 이학선 선수. 3위 25번 박예일 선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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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2위 21번 김준성 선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
Men's Physique Open 클래스 A 부문 1위 20번 최승엽 선수.
최마루 멋있다. 아, 좋아 좋아.
Face the back.
좋다 좋아. 끝까지 잡아 끝까지.
Face the back.
좋아.
30번 임세욱. 네, 최승엽 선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네, 시합 끝났고요. 시합 끝나고 이제 또 다음 주 토요일 시합이어서 바로 또 가슴 운동하러 친구랑, 오, 잘생긴다, <laughs> 잘생기게 나온다. 클래식 피지크 작년 NPC 그랑프리 한 친구인데 같이 가슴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서포터 너무 고생해가지고 진짜 고맙죠.
1등 안 했으면 진짜로.
체급 1등해서 다행입니다. 일단 토요일 시합이니까 열심히 준비해서 또 영상 담아보겠습니다. ICM 프로카드 획득하러 일단 운동하러 가겠습니다.